오늘 예배가 끝나면 우리는 공동의회를 개최하여서 항존직에 해당하는 안수 집사님 그리고 권사님 각각 사십 명, 팔십 명 이렇게 선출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항존직에 대해서 성도님 가운데서는 종신직으로 이해하시는 분이 계신데, 물론 안수 집사님 또 권사님 그리고 장로님, 이 교회의 세 직분이 한번 이제 선출이 되면 끝까지 죽을 때까지 그 직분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원래 항존직이라고 하는 이 원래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에 있어야 되는 직분, 그런 의미에서 항존, 이렇게 이름을 붙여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운영과 교회를 이끌어갈 때 주님께서 정하셔서 말씀에 근거해서 세워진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육 장은 이 항존직 가운데 이제 집사님이 어떻게 이 직책이 세워지게 됐는가, 그 배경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실 사도행전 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이 충만하여서 모든 일에 참 화평하고 별 문제 없이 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 보더라도 제자들의 숫자가 많아지는 가운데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란 언제나 문제가 있는 법입니다. 왜냐하면 불완전한 사람이 비록 우리 주님의 은혜를 입었지만 여전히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오 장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제 성령을 속이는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또 육 장에 들어서는 어려운 과부를 돕는 문제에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 당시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크게 두 그룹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한쪽은 히브리파 유대인, 또 다른 한쪽은 헬라파 유대인들이 있었었는데, 어, 둘 다 유대인들이지만 히브리파 유대인이라고 하면 오늘날의 이제 이스라엘, 그 당시 이제 팔레스틴이라고 이끌어지는 그 땅에 거기에서 태어나서 그 당시 그 땅의 언어였던 아람어를 얘기하고, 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좀 신토불이 그 땅에서 계속 살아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예수 믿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헬라파 유대인들은 그 팔레스틴 땅을 벗어나서 태어났거나 혹은 그 땅에서 태어났지만 이제 이민을 가서 외국에서 살다가 다시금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국제 공용어였던 오늘날의 영어에 해당되는 헬라어에 굉장히 익숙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헬라 문화 이런 데를 잘 알고 있었었죠. 그래서 히브리파 유대인과 헬라파 유대인들은 문화적인 간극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에 히브리파 유대인들에게도 과부가 있었고 헬라파 유대인들에게도 과부 성도님들이 계셨는데, 이 어려운 분들을 돕는 과정 가운데서 헬라파 유대인에 속했던 과부분들이 구제에 누락이 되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의 숫자가 많아지면서 점점 점점 교회가 규모가 커지면서 생겼던 의도치 않은 실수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사람은 어떤 도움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누구는 도움을 받는데 자신이 도움을 받지 못할 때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원망이 생겼어요, 교회 안에. 어, 근데 이 원망의 소리를 아주 사도들이 아주 지혜롭게 잘 처리합니다. 어, 이 이야기를 듣고서는 이 사도들이 취했던 조치는 오늘 말씀 이 절을 보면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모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자란 성도를 얘기합니다. 성도님들 다 불러 모은 거예요. 그리고 제기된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구제 사역을 담당할 일곱 명의 사람을 뽑아 달라. 사도들이 임명하는 것이 아니고요, 성도님들 다 불러 모아서 성도님들이 일곱 분을 좀 뽑아 주십시오. 이 구제 사역을 전담할 수 있는 사람 대신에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 보면 성령 충만하고 지혜 충만하고 믿음 충만한 사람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요약하면 오늘날로 얘기하면 공동의회를 개최해서 구제 사역을 담당할 귀한 분을 좀 뽑아 주십시오. 일곱 명입니다. 그리고 기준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어, 오늘 말씀 오 절을 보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언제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잘 대처하면 모든 성도들이 기뻐하고 그리고 마음이 하나 될 수 있는 해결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기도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안양제일교회가 구십일 년 됐는데 구십일 년 동안 왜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지금도 문제가 있고 앞으로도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됐든 어떤 문제가 됐든 모든 교회 지도자들이 각 부서 부서마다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그때마다 그때마다 정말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모든 성도님들이 기뻐할 수 있는 해결책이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문제가 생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사람들이 기뻐하고 동의할 수 있는 대책이 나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오늘 말씀에 따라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아니, 목회자만 뭐, 목회자라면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그리고 지혜가 충만하고 어, 그리고 믿음도 충만해야지, 굳이 뭐 그렇게 집사님, 뭐 권사님들까지 이렇게 믿음 충만, 지혜 충만, 성령 충만할 필요가 있을까? 네, 그렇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그 첫 번째 이유는 교회의 지도자들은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섬기는 사람. 자, 오늘 말씀 사 절 보면 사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자, 사도들이 처음에는 이제 구제하는 일도 했고 당연히 기도하고 말씀 사역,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말씀을 전하는 이 일에 모든 것들을 다 함께 했었던 것 같습니다. 초창기에는. 그러다가 구제 사역에 문제가 생겨서 아, 이거는 일을 좀 분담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과 그리고 말씀 사역에 거기에 전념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구제 사역이라든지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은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하는 것에 비해서 덜 소중해, 덜 존귀해. 그래서 그것은 다른 사람, 일반 성도님들이 하시는 거고 목회자가, 사도들이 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보면 모든 것이 교회 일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이 언어적으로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사 절에서 사도들이 오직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할 때 말씀 사역, 사역으로 번역된 이 원래의 헬라어는요, 디아코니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좀 오늘 좀 중요한 단어니까 한번 마음 가운데 좀 외워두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좀 따라해 보실까요? 디아코니아.
아, 목사는 말씀으로 성도님들을 섬기는 이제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요, 일 절을 보면 자막을 한번 비춰주시겠습니까? 자, 자막 두 번째 줄 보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진다 할 때 이 구제로 번역된 단어도 디아코니아입니다. 동일한 기아, 디아코니아, 섬기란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 절 자막의 맨 아래줄 보시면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자, 이때 접대란 말이 우리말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이제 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하는 일로 조금 많이 어, 그런 뉘앙스가 있는데, 그 접대라는 저 말의 원래의 뜻은요, 이제 먹을 것을 대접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절대를, 접대를 일삼다. 근데 일삼다 이라는 이 단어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섬김이라는 의미의 디아코니아의 동사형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 이 절 나나 어떤 구제가 됐든 그리고 접대를 일삼다 할 됐든 그 모든 것이 동일하게 디아코니아, 섬긴다고 하는 단어로 성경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의 전담, 이뤘던 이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말씀 사역도 사역이라고 우리 말에 번역되어 있지만 디아코니아, 섬기는 겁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지만요, 그러나 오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여전히 여전히 위계질서적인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물론 교회가 교회 운영을 위해서 담임 목사에게 준 권한과 책임이 있고, 또 당회원에게 주신 권한과 책임이 있고, 아순 집사님, 권사 집사님들에게 또 각 부장들, 재직회 부장들에게 또 어, 집사님들에게 주시는 권한과 또 책임이 있습니다. 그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종류의 직분이 됐든지 간에 교회의 본질적인 모든 일들은 무엇입니까? 디아코니아입니다. 섬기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이 섬기는 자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인 것이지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근데 그 앞에 무슨 말씀하시냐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이제 식사를 대접하는 사람과 대접받는 사람의 입장을 보면, 오늘날에도 우리가 식당에 가면 돈 내는 사람이 식사 대접을 받죠.
지금부터 여러분 이천 년 전에 고대에는 식사를 대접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종이 하는 것입니다. 종이 모든 주인의 필요한 식사 대접을 다 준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식사 대접을 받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은 종이 하인이 있었던 섬기는 일을 당신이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 다니면 섬긴다는 얘기를 얼마나 자주 듣습니까? 교회는 왜 섬겨야 됩니까? 모든 일이 다 섬기는 일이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섬기는 자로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밖에는요, 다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는 것도 대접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권력을 가려고, 가지려고 하는 것도 대접받기 원하는 것입니다. 떵떵거리면서 한번 소리치면서 내가 좀 대접받고 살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교회에 오면은 달라져야 됩니다. 교회는 섬기는 자가 높은 사람입니다. 높은 사람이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힘 있는 사람이 섬겨야 됩니다. 강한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양제일교회 구십일 년의 역사만큼 섬김의 깊이와 섬김의 힘이 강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너무나도 당연한 진리가, 너무나도 당연한 상식이 실종된 교회의 모습 때문에 사회로부터 교회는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금요 성령 집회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탈종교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갤럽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리서치 기관에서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어떤 종교를 믿습니까? 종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떤 종교를 더 선호합니까? 등등등 조사했어요. 그런데요, 예년에 비해서 점점 점점 나타나는 두드러지는 현상은 무엇인가 하면은 사람들이 점점 점점 뭐 기독교가 됐든 천주교가 됐든 뭐 불교가 됐든 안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육십 퍼센트가 안 믿습니다. 종교가 없다고 대답을 합니다. 사십 퍼센트만이 종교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 가운데서 십칠 퍼센트가 개신교, 십육 퍼센트가 불교, 그리고 육 퍼센트가 천주교입니다. 왜 종교를 사람들이 안 믿을까요? 저는 이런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도 똑같더라. 교회도 똑같더라. 세상과 다른 게 뭐야? 거기에 섬긴다고 하는데 섬김이 있나? 세상과 다른 가치관, 세상과 다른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교회가 되어야 될 텐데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점점 점점 교회를 떠나고 또 교회뿐만 아니라 종교가 싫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에 또 다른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은 섬김입니다. 이 섬김이라는 것이요, 성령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안 돼요. 사람은 본질적으로 대접받길 원하고 크고자 하는 사람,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근데 그 욕망을 어떻게 죽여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실 때 나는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높여지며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로 살아가고 싶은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도자일수록 섬기는 자를 뽑는 것이죠. 오늘 아무쪼록 안수 집사님, 권사님으로 선출되는 모든 분들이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는 섬기는 자라 너희 중에 있노라, 이 말씀에 순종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는요, 교회의 분위기, 원래 교회는 성령 충만한 공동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성령 강림 주일에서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은 뭐였냐면, 너희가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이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받았던 제자들이요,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기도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백이십 명이 모였습니다. 그 백이십 명이 약 열흘 동안 기도하자 오순절이 되어서 성령이 충만히 임했습니다. 성령이 말씀 말하는 대로, 그는 성령께서 시키는 대로 여러분, 그들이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기 시작을 했던 것이죠. 아, 그래요. 교회는요, 애당초부터 시작이 무엇인가? 성령의 충만한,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교회가 탄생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교회에 오면 성령 충만이 당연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교회는요, 영적 분위기가 중요합니다. 교회 이것저것 다녀보신 적 있으시죠? 교회마다 분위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뭐 보수적이다, 그렇지 않다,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 영적으로 보면, 야, 어떤 교회는 가면요, 모이면 험담하기 바쁘고, 모이면 싸우고 분열하고 이런 교회가 있어요. 근데 어떤 교회는 모이면 찬양하고, 모이면 찬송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영적인 분위기라는 게 있어요. 그 교회가 어떻게 어떤 영이 지배하느냐가 다른 것이죠. 여러분, 성령께서 운행하시지 않고 악한 영이 여전히 지배하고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교회는요, 늘 비판하기, 비난하기 일쑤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로남불, 내로남불의 교회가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은 교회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내로남불의 성도의 모습에 대해서 이런 글을 썼어요.
우리가 혹시 내가 그렇지 않은지 한번 찔리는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십시오. 남이 눈물로 기도하면 참 유별나다고 하고, 내가 눈물로 기도하면 간절한 기도라고 말한다. 남이 주시옵소서라고 하면 기복신앙이라고 말하고, 내가 하면 믿음이라고 말한다. 남이 헌금을 적게 하는 것은 인색하기 때문이고, 내가 헌금을 적게 하는 것은 과부의 두 렙돈과 같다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말한다. 남이 예배에 빠지면 신앙이 없기 때문이고, 내가 예배에 빠지면 하나님은 어디에나, 어디에나 계심을 믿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남이 넓은 집으로 이사하면 주님은 머리 둘 곳도 없어졌다 라고 말하는데, 내가 넓은 집으로 이사하면 하나님이 나의 지경을 넓히셨다고 말한다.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러니까 내로남불의 신앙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요, 사람이 늘 언제나 분위기를 타기 쉽습니다. 우리 안양제일교회는 어떤 분위기의 교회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처음 초신자가 왔을 때, 야, 이 교회 분위기 참 좋다, 그 좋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 교회가 섬기는 교회고 찬양하고 말씀 붙들고 언제나 여러분 기도할 때에 그 영적인 분위기가 성령께서 주도하셔서 이 교회에 오는 자마다 언제나 그 영혼이 치유되고 은혜 받는 바로 그 교회가 우리가 꿈꾸는 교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 교회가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 강단뿐만 아니라, 이 본당뿐만 아니라 식당도 성령 충만, 주차장도 성령 충만, 교회 학교도 성령 충만, 북카페도 성령 충만, 교회 곳곳이 성령 충만하여 언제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곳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뭘까요? 성령 충만해야 문제 생기지 않고 칭찬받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지요. 오늘 말씀, 자, 어, 여러분들 삼 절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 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여러분, 사람은 칭찬받기를 원하고요, 어디서나 가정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칭찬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늘 평가하기 때문에 칭찬하든지 아니면 안 좋게 얘기하든지 둘 중에 하나이지요. 교회 지도자는 어떻습니까? 칭찬받아야 됩니다. 당연합니다. 근데 왜 칭찬받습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기 때문에 칭찬을 받습니다.
헌금을 많이 해주시는 것도 감사한 일입니다. 열심히 번 돈 헌금할 때 여러분 그 마음도 귀한 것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우리 교회가 칭찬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저 그 사람이 언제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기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 가운데 인품이 변화하고 성숙함이 돋보일 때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람을 칭찬하고 그 사람이 마땅히 높여줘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판단하실 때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떤 분이 일꾼이 되어야 되는가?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충만하여서 저 사람은 정말 나보다 나아, 칭찬받을 만해, 그런 사람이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안양제일교회야말로 이제 안양제일교회의 집사님, 권사님만 하면 당연히 넘버원이다. 너무너무 칭찬할 거리가 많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뽑아놓고서 욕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이 자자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특별히 교회 지도자, 직분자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는 성령 충만해 성령의 뜻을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성령의, 성령께서 충만할 때 성령의 충만해야 될 까닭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을 분별하고 거기에 순종할 수 있기 위해서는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성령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이 장부터 삼 장을 보면은 아시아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모든 교회마다 권면이 있는데 끝날 때마다 항상 반복되어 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께서는 교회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걸 들을 귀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교회 지도자는 성령께서 하시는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분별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볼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면 이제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바로 그 교회에서 있었던 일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자, 이 말씀 보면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성령이 이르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 내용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것이었습니다. 선교사로 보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이 음성, 성령 음성을 듣습니다. 첫 번째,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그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나바와 사울을 이제 선교사로 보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습니까? 거기에 복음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놀라운 역사가 생깁니다. 그러자 이 소식을 들었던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초대 담임 목사로 보내죠. 그러니까 바나바는 누구예요? 안디옥 교회의 일대 담임 목사예요. 그는 다소에 있었던 사울을 불러들여서 함께 공동 목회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바나바와 사울은요, 초창기부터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지도해왔던 지도자들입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을 내보내라는 거예요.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거예요. 이런 염려가 있지 않을까요? 아니, 바나바와 사울이 빠지면 우리 교회는 어떡하지? 합리적인 이 합리적인 어려움이 걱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의 음성에 대해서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지도자들이요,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금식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서는 그 성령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저는 한번 이것을 한번 머릿속에 상상해 보았습니다. 기도하면서